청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된 컨텐츠 청일의 쿡 및 술 먹방, 그러니까 안주를 만들어 먹는 거죠. 뭐 약간 이 컨텐츠를 하시는 분이 있죠. 저도 구독자 중에 한 명인 참피디님이라고 있지만, 네, 아무튼 저도 술을 좋아하는데 그냥 넘기기 아쉬워서 한번 컨텐츠로 한번 어떨까 해서 한번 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냥. <laughs> 자, 그래서 아무튼 오늘 준비하는 요리는 닭 염통 꼬치, 그리고 유기농 닭껍질 꼬치. 요게 7,500원, 쿠팡 프레시로 이제 7,500원입니다. 15꼬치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닭껍질 꼬치 요거는 250g, 가격은 8,070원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 먹는다고 치면은 꼬치 두 개에 싸게는 5,000원부터 많게는 뭐 8,000원, 8,000원까지는 안 받나? 아무튼 그 정도 하니까 그렇게 따지면 가성비 엄청나죠. 5개 들어있고, 5개? 하나에 50g인가 봐요. 아무튼 요렇게 두 개 샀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소스, 제가 뭔가 소스를 좀 많이 주면 소스비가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오뚜기 데리야끼 소스로 퉁치려고 요걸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2,000원. 네, 로켓 와우 제품이에요. 얘는 2,000원에 구매했습니다. 저 로켓 배송밖에 안 시키기 때문에 제가 또 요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요거 샀어요. 요것도 같이 먹을 건데 이거 100명란전 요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저렴해요. 500g에 12,000원이에요. 오늘 요렇게 쿠팡 제품들로 한번 세상의 모든 안주를 리뷰하지 못하지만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것들 준비해 봤습니다. 사실 근데 제가 꼬치를 처음 만들어 보긴 해요. 근데 어차피 뭐 굽는 게 다 거기서 거기니까, 이제 밥 대신 술 먹는 사람이니까 뭐 그럴 수 있죠. 아무튼 그래서 일단 데리야끼 소스를 따라 놓고 이렇게 묻혀가면서, 근데 이게 너무 또 지르니까 물을 좀 탈게요. 물을 좀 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꼬치 뭐 이렇게 하는지 몰라. 근데 그냥 제가 하는 거예요. 요리는 자기 맘대로 하면 됩니다. 맛없어도 자기가 먹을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요 정도 질감 좋네요. 오케이. 뭔가 이렇게 그 약간 색깔도 그렇고, 우리가 이제 닭꼬치 먹으러 가면은 주는 그 색깔 나오죠. 제가 붓이 없어. 붓을 다음에 사도록 할게요. 꼬치를 또 할 거면은. 자, 일단 불을 먼저 켜줄게요. 일단 염통 꼬치 먼저 오픈해 볼게요. 이건 제가 안 봐도 뭐 다 못 쓰니까. 자, 여러분 굽기 전에 닭똥집 이렇게 생겼습니다. 굽기 전에는 이렇게 생겼다는 거. 잘 볼 일이 없잖아. 자, 요거 일단은 세 꼬치 정도 꺼내고, 그럼 제가 한 번에 진짜 다 먹을 수 있는 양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원래는 여러분 해동한 거 다시 얼리면 안 좋기는 합니다. 여러분 웬만하면은 한 번에 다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모든 음식이 다 그래요. 요거는 몇 꼬치 먹을까? 5꼬치 있거든요. 요것도 일단 3꼬치 먹을까? 이거 바로 구울 수 있게 양념 돼 있거든요. 바로 구울게요.
아니야, 두 개 남겨. 내가 날 알지. 제가 100% 저는 그럴 거예요. 냄새 지린다. 잠깐만요. 펴줘야 될 것 같아. 펴니까 딱 우리가 먹는 그 사이즈가 나오네. 와, 근데 냄새 미쳤다 진짜. 냄새 너무 미쳤는데? 아, 이거 진짜 냄새가 미쳤다. 진짜 뻥 안 치고 향이 진짜, 이게 진짜로, 아, 님들 진짜 이거 한번 맡아보면은 행복이란 게 이런 걸까? 약간 데리야끼 소스에서 조금 재울게요, 얘는. 자, 아가야, 자자. 자자. 좀 재울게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사서 해먹을 만하네. 난 처음에 모양 보고 이거 모양 안 나오면 어떡하나 했는데, 그런 모양이 나옵니다. 물론 완전 꼬치집 모양까지는 아닌데 얼추 모양이 나와요. 약간 심야식당이야. 하면서 담배 하나. 그렇다면은 얘도 바로 굽자. 야, 근데 기름이 잘잘 나오네. 육즙이 이게 있구나 다. 이러고 제가 왜 이렇게 하는지 이유 보여드릴게요. 여기다 양념을 한 번 더 묻히려고. 요걸 이따가 한 번 더 바를 양념이고, 한 번 더 묻혀서 올리려고. 그래야지 이게 또 맛이 또 지리거든요. 아, 진짜 나 진짜 장가 가면은 여자한테 되게 잘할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이런 것만 딱 봐도. 아니 말고. 1등 신랑감. 내가 안 가. 내가 아까워. 난 여러분들 거니까. <laughs> 또 개소리 하고 있다. 자, 얘는 얼추 다 됐네요. 자, 이거 얼추 다 구워졌습니다, 얘는. 자, 꼬치 다 껍질은 다 구워졌고, 오케이. 그릇 좀 가져올게요. 야, 이거 진짜.
아, 땡콤님 3만원 감사합니다. 아유, 3만원 감사합니다. 여기서 내려가도 안 보이니까 여기서. 좋았어. 닭꼬치랑 이거 산 돈은 벌었다. 와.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니, 탱코님 와서 먹어. 지금 그 뭐냐, 아니 배달? 음식값은 지불하셨으니까 드시기 바라면 됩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이거 진짜 데리야끼 냄새요. 이거 나는 거 진짜 너무 좋다. 아, 닭꼬치 한번 먹어볼까요? 닭껍질? 못 참겠어. 아, 이거 다 한 번에 먹으려고 그랬는데 조금 더 익힐래. 바삭했으면 좋겠어. 안 익은 건 아닌데, 진짜 밖에서 먹는 그 맛 맞는데? 조금 더 익히고 싶어. 더 바삭하게. 야, 내가 못 참겠어. 아, 여러분 못 참겠어요. 딸게요. 아, 안 되겠어. 아, 야, 휴게소에 이거 팔면은 나, 떼부자 될 것 같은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러니까 이게 원래 단가가 얼마나 싸겠어, 생각해보면. 아, 얘네도 싹싹 다 익어가네. 아, 근데 진짜 굽는 게 어렵지도 않고 되게 괜찮다. 아, 근데 닭껍질은 진짜로 완전 완전 바삭하게 이거 말고 튀긴 것도 맛있잖아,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생각하면은 진짜 바삭바삭하게 더 해도 돼요. 자, 여러분 한잔합시다. 당신의 눈동자, 아, 이거 안 할게요. 자, 여러분. <coughs> 세상에 모든 안주를 리뷰하지 않는 청피디입니다. 세상에 모든 안주를 리뷰하지 않는 청피디입니다. 자, 청청청. 아, 근데 맛있다.
12가지의 캐릭터가 있어요. 당산동 12번지라고. <laughs> 제 두 번째 캐릭터는 세상의 모든 안주를 리뷰하지 않는 청PD. 아, 이거 탔다. 자, 이건 다 익었거든요. 얘도 빼고. 너무 여긴 너무 시꺼멓게 보이긴 하는데 실제로는 아니에요. 그렇게까지는 아닙니다. 아무튼 보이는 것보다는 덜해요. 보이는 건 좀 약간 요쪽 면이 좀 그렇구나. <laughs> 아닙니다. 자, 일단 판 좀 미리 닦아야 되거든요. 나머지 세제로 하면 돼. 요만큼 할게요. 왜냐면은 더 심하게 닦으면 내가 또 먹을 수도 있는데 그때 또 닦아야 되잖아. 그러면. 실제 컬러는 그렇게 안 탄 거라니까. 그냥 그 익숙해서 먹는 수준이에요. 카메라가 여기 배경이 흰색이고 그래서 그렇지 실제 그 정도는 아닙니다. 자, 일단 아까 먹던 거. 아, 오늘 그러니까 아니야. 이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딱 요 정도까지 먹을 수 있거든. 이번엔 명란젓. 맞자. 오. 야, 이거 진짜 문방구 맛 난다. 오. 이 데리야끼 소스에 물 조금 타서 질게 한 다음에, 아니, 묽게 한 다음에 그 먹으면은 진짜 문방구보다 좀 고급스럽긴 해. 문방구보다 고급스러운데 진짜 괜찮아요. 아, 이것도 진짜 그냥 파는 맛이다. 코코. 너는 안 돼. 짜. 짠 거야, 다. 앉아있어. 치킨이랑 달라서 아마 원하진 않을 거야. 아, 그거! 남자들 왜 이렇게 뜨겁지?
자, 여러분 어떤 느낌으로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새롭게 세상에 모든 안주 리뷰하지 않는 청PD. <laughs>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봤습니다. 실제로 굽는데 좀 오래 걸린 것 같긴 한데 소스가 진짜로 와, 데리야끼 물만 조금 탄 다음에 분식점에서 보는 그 점성을 맞춘 다음에 구우면서 계속 이렇게 뿌려주고 끝나고 나서 하면서 뿌리고 딱 먹으니까 와, 그 맛이 그냥 그대로 나요. 정말 그냥 오뚜기 데리야끼 소스 2,000원짜리. 진짜 한 번씩 집에서 얼마 안 하니까 이렇게 새로운 컨텐츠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싫으셨으면은 싫어 버튼 누르시고 싫은지 이유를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형 이딴 거 하지마 라고 댓글 달아주셔도 기분 나빠하지 않을게요. <laughs> 자, 아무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정말.